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간만에 진짜 진짜 간만에 플스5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쳇 앤 클랭크. 자, 이번 컨텐츠는 소니 플레이스테이션 5의 지원으로 제작하게 되었고요. 지금 게임뿐만이 아니고 새로 나온 듀얼 센스도 주셨거든요. 이제 요게 뭐 우주와 은하의 영감을 받아가지고 새로 나온 색상이라는데, 그 붉은 은하 색깔의 그 영감을 받아가지고 이게 만들었다는데, 예, 예. <laughs> 자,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플스5 독점으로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게임 그래픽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드리면, 여기 보시다시피 너구리인지 고양인지 살짝 애매하게 생긴 요 녀석이 라쳇입니다. 그리고 깡통같이 생긴 놈이 클랭크인데 두 놈이서 우주를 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일단은 난이도 선택이 있는데요. 저라면은 뭐 전설의 반역자는 당연히 안 하고, 예, 중간 정도로 갈게요. 요 정도로 하자.
Members of the Resistance, report to your nearest intake facility immediately.
네파리우스 병사, 레지스탕스 멤버들은 즉시 가까운 입소시설로 출두.
We promise nothing nefarious will befall you.
뭐 병사 모집하는 건가? 네파리우스라고 악당이 있거든요? 얘 뭐야?
Resistance members, report to the VIP section of your nearest intake facility for compulsory behavioral modification.
강제 행동 교정을 받아라. 여기가 네파리우스가 관리하는 뭐 그런 국가인가 봐.
It will be fun.
재밌을 거다 이러고 있어? <laughs> 어? 라쳇. 근데 라쳇이 왜 그 로봇으로 나왔지? 얘는 너구리 같은 놈인데. 뭐가 좀 달라졌나요?
Your suit seems to be working nicely, blending right in.
슈트 입은 건가 봐. 애들 근데 되게 귀엽게 생겼다. 뭐야? 낚아챘어. 훔쳤는데? <laughs>
Masterful work. Now get out of there and decrypt that thing.
뭐 하는 거지 이게?
Where is the Infobot?
정보봇이래요. 와, 이거 뭐야? 무슨 지네 같은 로봇인데? 어허, 이 사람 잡혔다. 얘 뭐 하는 거야? 레지스탕스 뭐 그런 건가?
Go, go! Your ship is up ahead. Where are you going?
강제로 막 징병하려고 막 그런 거 아니야? 가다가 넘어졌습니다. 아, 눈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저거를. 눈망울 봐. 공격당하기 직전인디요. 역시 라쳇. 이거 상징! 망치 있어, 망치. 쪽배기! 아, 망치 파워 간만에 보네요 진짜. 플스4에서 이거 즐기고 진짜 얼마만이냐. 아, 표정 바뀌는 거 봐.
Hey, it's okay. See?
어?
Just me.
뭐야 얘? 라쳇 아닌데?
Shh. Gotta go.
일단 룸벡스 종족은 맞는 것 같은데, 같은.
Here, it'll help you get home. I designed it to be one size fits all, so it should. Thank you.
일단 롬벡스 종족은 맞는데 얘는 누구죠? 여잔 것 같은데? 라쳇은 원래 남자인데 색깔도 조금 약간 시커머리해. 원래 저 색깔 아니거든? 아, 이거 다른 녀석인가 보다. 약간 주인공 느낌 좀 나죠? 현상금 걸려있네요.
위기다. 뭐야? 맞아. 얘가 라쳇 맞아. 노란 누리끼리 한 거. 맞네. 눈썹 두툼하고.
Don't you think it's weird to throw a celebration for us?
얘가 라쳇이거든요, 주인공.
I mean, we haven't done anything heroic in <laughs> years.
아, 그럼 다른 뭔가 또 있나 보다.
What if everyone thinks we're washed up? <gasps> Oh, what if we are washed up?
퇴물. 얘들이 한동안 모험을 안 했나봐요.
Luckily, we will not need to perform any heroics.
얘가 클랭크야.
<laughs> Unless you count smiling and waving.
막 머리에서 막 헬리콥터 나오고 막 이런 거.
Right.
와, 근데 그래픽 진짜 좋다. 이 털 섬세한 거 보소? 이 4K 아닌데도 이 정도네.
Big welcome to
자, 일단 무슨 축제 퍼레이드네요. 주인공으로 참석하는 것 같습니다. 라쳇과 클랭크! 야, 무슨 디즈니, 픽사 무슨 애니메이션 보는 것 같아 지금.
Captain Copernicus Leslie Quo.
일단 얼떨결에 이런 내가 주인공이 돼도 되겠냐 싶지만 어쨌든 얼떨결에 지금 참석하고 있고요.
Haven't seen these guys in...
캐릭터 소개? 라쳇, 클랭크, 캡틴 쿼크. 이건 누구야? 큐포스의 리더이자 전직 대통령이래요, 이 양반이. 차원의 로봇 해적단 캡틴. 아니 뭐 다 별 볼일 없게 생겼는데 다 한 자리씩 해. 전직 대통령에다가 해적단 캡틴에다가 유명한 호버보드 챔피언이고. 대단하네요.
Yeah, it is, huh?
이거 뭐야? 뭐 이상한 거 뭐 들었거든? 이거는 똥망치같이 생겼냐? 기념이 될 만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저기 풍선, 대형 풍선으로 우리를 반겨주는군요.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예예.
From Clank to
깜짝 선물까지 준비를 했다고요? 아, 이거 몸둘 바를 모르겠네.
Oh dear, must he tell the entire galaxy?
Wait, a gift?
일단 그래 뭐 선물 준다니까 받는 거지.
Oh, you will see. It is awaiting us at the front of the parade route.
일단 뭐 가보자. 퍼레이드 맨 앞으로 가래요.
Well, we better get moving then.
이건 뭐야? 어이구, 내 홀로그램 석상까지. 이거 원래 깨지거든? 맞아. 자, 여러분들 이 깨면은 막 몸에 달라붙는 거 있잖아. 이거 볼트거든? 볼트가 이 세계에선 돈이야. 오케이? 이런 거 다 얻어가야 돼. 이거 나중에 막 업그레이드하고 이럴 때 다 쓰일걸? 이건 뭐야? 렌치로 오!
Ratchet
폭죽이다, 폭죽. 자, 예, 제가 왔습니다. 예, 오늘 제가 주인공이고요. 예, 많이 응원 좀 해주세요. 축제 바리케이드를 돌파할 거라고요? 박살내는 거야? L2를 길게 누르고, 아, 던지기도 되네. 이런 식으로. 샷. 렌치 던지기. 블라그와 케르칸 침도. 아, 이게 약간 영웅 그 썰, 영웅담을 재현하는 그런 퍼레이드네요. 총 주웠다.
world-class sharpshooting.
맞아. 여러분들, 얘가 무기가 진짜 다양하거든? 요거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징이 진짜 무기가 많습니다. 뭐야, 용력 깡패?
Supposed to be a reenactment.
이건 대체 뭘 요거는 약간 내용이 없던, 야, 이거 실전인 것 같은데?
I do not believe this is part of the show.
얘들 지금 약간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진짜 쏘잖아. 이거 진짜 레이저야. 조준. 아니 죄송합니다. 아, 전직 대통령님 잘못 쐈다. 큰일 날 뻔했네.
Bounty on us?
우리한테 현상금 걸어? 이거는 맞출 수 있나? 오! 갑자기 튀겼어.
뭐야?
I hope this is not about your gift.
오, <laughs> 씨, 무슨 레일도 타고? 와, 장난 아니다. 이거 봐. 터지고 난리 났네? 레일 타니까 이 진동 진짜 근데 황홀한데요? 저기 목표가 있네. 뽕. 아, 터지고! 난리다 난리야 그냥 아주. 나 일단 스케일 하나는 크네. 자, 클랭크 지금 주특기 나왔죠? 헬기. 오케이. 뭐야? 강아지야? 강철 강아지 떴습니다. 넌 뭐야? 너 착한 놈이야, 나쁜 놈이야? 착한 놈이네요. 예. 야, 지금 이게 아직도 쇼인줄 아나봐. 이거 실전인데. 이것들아. 그만 좀 쏴라. 폭탄 터뜨리기. 오케이. 한 마리도 안 죽고요. 사실 이거 총도 센데 얘는 진짜 이게 깡패야. 뚝배기를 이렇게 팍! 팍! 렌치 던지기! 렌치 던지기! 렌치 던지기! 렌치 던지기! 뚝배기! Yes! 오케이! 와, 시원시원하다.
A little rusty, but not too bad.
저기요, 지금 행사 중 아니고 실전이었거든요. 지금 이래도 되는 겁니까?
And now, we reach the present of our heroes.
이러고 지나갔어. 자, 드디어 선물 주네요. 선물이 뭔데요?
I had a speech prepared, but considering that our event seems to be under assault, I will cut to the chase. Ratchet, I do not know where I would be without you.
겁나 형식적인 대사인데?
You are my closest friend, my teammate, and you have given up a lot to... I have repaired the Dimensionator so you can travel through dimensions and find your family.
디멘션네이터? 이게 차원 이동할 수 있는 그 총일걸? 옛날에 이거 시리즈에서 나왔던 총인데?
Yo, pal,
이걸로 그러니까 자기 종족을 찾는 거야.
Dr. Nefarious?
Ratchet and Clank!
아, 얘가 네파리우스구나.
What a wonderful surprise! I didn't expect to see you here.
요번 내용은 왠지 저 차원 이동 총으로 뭐 어떻게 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
Considering my goons were meant to annihilate you 8 minutes ago.
아, 얘가 네파리우스.
Oh, what do you want, Nefarious?
좋아.
Yes!
이거 근데 함부로 쓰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차원 이동이라. 뭘 소환하려고 그러는 거지? 뻔하죠 뭐. 아! <laughs> 이거 뭐야?
Can't anyone print instruction manuals anymore?
이상하게 생긴 외계 고등어가? 얘 또 무슨 짓이냐. 야야야야야야. 일 커지게 만들라고 하네 또. 풍선 뽑히고 또 난리 난다 이거. 어딘가 모르게 좀 엉성하긴 하다 적군이. 와, 뜯겼다. 그러면 추락인데? 일단 난 살았어. <laughs> 얘들이 이제 평범한 시민이야.
I should have known Nefarious would try something like this.
생긴 건 안 평범한데 이게 시민들이 지금 당할 수가 있어요.
Don't beat yourself up.
This'll be just like old times.
야, 이거 몇 년 쉬었는데 간만에 모험하는 약간 그런 컨셉이네.
Come on. It looks like Nefarious landed somewhere near the train station.
자, 손 좀 풀어볼까?
Oh, Mrs.
간만에.
Zurkon. We should grab a weapon.
Need a weapon?
무기를 챙기는.
Mrs.
아, 여기서 무기 살 수 있나봐.
Zurkon has it all.
좋았어. 여러분의 무기고를 강화해줄 만물상. 아, 그래, 이거지. 라쳇 클랭크는 사실 무기빨이야. 픽셀라 이런 게 나한테 있었어? 픽셀. 야, 이걸로 맞으니까 그냥 픽셀 되네. 잠깐, 집행자 뭔지 보자. 뭔데 이거? 따발총이야? 와, shotgun 같은 거네. 좋아요, 좋아요. 저 이렇게 무식하게 센 거 좋아하거든요. 파편폭탄은 뭐냐? 이건 약간 수류탄 날리는 유탄 발사기 같은 그런 건가? 맞네, 맞네. 유탄 발사기 같은 거네. 꽝. 자, 둘 중에 하나 고르자면은 저는 제가 뭐 고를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 제 취향 의외로 유탄 발사기입니다. 갈게요.
Mrs.
나 집행자 고를 줄 알았지.
Thing you would think that.
<laughs> 아니, 저를 잘 모르시네요, 여러분들. 실망이야. 우리 함께한 기간이 언 4년인데.
More goons! Incoming!
갑시다. 새로운 무기로 한번 싸워볼게요. 픽셀라이저 이거 한번 써보자. 샷! 날려버리네? 샷! <laughs> 야, 2D 게임으로 돼버려. 쩌놈들. 근데 요거 발수가 몇 개 없거든? 아껴 써야 돼. 여기는 픽셀 수류탄 한 방이면, 아, 네파리오스 갑자기 나타났고.
Put down the Dimensionator, Nefarious!
Put down the Dimensionator.
<laughs> 따라하는 거 봐.
Yeah, right.
겁나 얄밉네.
Today, you will see what losing feels like. Spoiler, it's exhausting. Say goodbye.
저 총으로 근데 뭐 어떻게 공격을 하는 거지? 어? 제대로 맞췄고요?
What did you do?
총 박살났다. 야, 저거 박살내도 되냐? 얼! 야, 뭐야! 총이 지금. <laughs> 이거 뭐, 이거 어디서 저렇게 튀어나오냐. 야, 총 괜히 맞췄더니만 지금 난리 났다.
What just happened?
We may have a slight problem.
The bridge is shot! There has to be another way across!
총이 과부하된 건가?
The rifts are reacting to the face quartz in your glove. Try pointing it at one of them.
어? 저건 또 뭐야? 균열에다가? 균열 로프? 어, 뭐야? 순간이동급인데요? 차원을 땡겨버리네, 그냥. 차원 땡기기. 왔어, 바로 옆에. 갑자기 나타났지요, 너무 자식. 이거 가나? 오, 요요요요, 공룡이야, 뭐야? 차원 총이 지금은 뭔가 이상해져가지고 각 차원에서 뭐 이상한 것들 다 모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와, 지금 완전 이상해졌다. 아, 여기도 무기 또 살 수 있다.
Never go planet hopping without ample supplies.
집행자 살 수 있죠. 예, 요것도 살게요. 다 사버려. Yes. 집행자 클래스를 보여주지. 안녕하세요.
Did Dr. Nefarious really resurface after all these years just to try and take over the universe again?
이게 집행자다. Shotgun. 와, 대박이다. 겁나 세. 가까이 오면 다 죽는 거야.
Yeah, I kinda wish he was doing a worse job!
Shotgun이 아유, 한 번에 다 죽진 않네요. 샤샷! 샤샷! 오케이! 자, 그 다음 목표는 저쪽으로 가야 됩니다.
All right, now let's get to Nefarious.
만났다.
Goon, this is what I get!
Given my assistant paid paternity.
이거 그냥 쏘면 되나?
Quickly, we cannot let Nefarious overuse the Dimensionator.
야, 보스인가봐. 레이저.
We must lower his defenses.
아, 왜 이렇게 세? 조심해, 조심, 조심. 오! 야, 무기 좀 바꾸자. 아, 무기가 너무 약하다. 파편폭탄으로. 오우, 예! 수류탄.
Take that, Nefarious!
His defenses are oh dear.
던져, 수류탄. 던져, 수류탄.
He is targeting us.
던져, 수류탄. 수류탄. 오, 뭐 레벨업. 파편 수류탄. 무기를 무조건 많이 쓸수록 레벨이 오르니까 무기 많이 써줘야 됩니다. 막타 수류탄! 아니네? 막타다, 진짜! 예!
You think a crushing defeat is all it takes to stop me?
생각보다 쉬운데요?
I mean, yes.
Yes. Well, think again! We're going to a dimension where I always win, so you can finally know how it feels.
아, 저거 아직 불고 있네. 고장난 줄 알았더니 아니네. 아, 저 차원총으로 자기가 항상 이기는 차원으로 뭐 소환하는, 그렇게 싸울 때마다 무조건 자기가 이기는 차원으로 가는 거지. 그러려고 훔쳐간 것 같아. 오, 대박이다. 이거 뭐
The dimensions are weakening considerably.
차원이 뒤틀리고 있대요. 아, 저 총을 이딴 식으로 쓰면 안 되는데요. 야, 어디로 가야 된다, 어디로 가야 된다, 어디로 가야 되는데? 떨어지면서 차원으로 막 타고 있어. 오,
Well, it is certainly not good.
뭐냐 이거? 스케일 봐. 아, 그냥 애니메이션이야 지금.
Where?
정신이 없네요. <laughs> 진짜 정신없다 이거. 장난 아니다. 어? 근데 다행히 네파리우스랑 같이 떨어진 것 같은데? 저놈도 아직 총을 완벽하게 컨트롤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때가 기회다. 빨리 총 뺏어라.
Did I do it? Oh, what is this? What's with all the neon?
This is the part where you lose.
지가 어디 온지 봐. 지도 지금 뭐, 지도 모르는 대로 왔어 지금. 오케이, 야, 총 빨리 뺏고.
Ratchet, the Dimensionator.
얘 또 왜 이래? 폭주하나 또 총? 뭔데? 샤. 난리가 났네요 아주.
Ratchet?
어?
Oh dear, my arm.
클랭크만, <laughs> 클랭크 팔 어디 갔냐?
And no, the Dimensionator, it... What have I done?
처음에 봤던 걔다.
What have you done?
Yeah?
롬백스족.
Who are you?
Someone with a lot of questions.
얘네 이름을 리벳이네, 리벳.
Let's go for a ride.
Yeah. Wait, I have to find my friend.
아, 그니까 다른 차원에 살고 있던 룸백스 종족이네. 유일한 룸백스 종족인 줄 알았는데 주인공 라쳇이 원래 차원의 총을 써가지고 자기 종족 찾으려고 그랬거든? 아무튼 다른 차원에 있는 자기 종족 한 명 찾았네요, 리벳.
It's me! It worked!
와, 얘는 그러니까 지가 승리한 차원으로 간 거야. 우중에 그 다 차원 있잖아.
I am the winner!
아, 자기가 승리한 차원으로 간 거지. 와, 이거 복잡해지는데 이거?
Emperor Nefarious, you have returned early from your conquest.
황제가 됐대. 우주 정복한.
Yes.
그럼 얘를 여기서 끄집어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이 차원으로 들어가서 다시 박살내야 되는 건가?
와, 대박이다. 다중우주네, 다중우주. 야, 그러고 보니까 그 라쳇은 어디 갔냐? 아까 클랭크만 나오고? 와, 지금까지가 여러분들, 지금까지가 그냥 tutorial이었어요. 지금부터 시작이네? Wow.
Yeah. Oh.
라쳇 여기 있다. 아까 그 같이 있던 그 공간인 것 같은데?
Clank? Clank? A
얘랑 같이 있는 차원으로 왔어. 만날 수 있겠다.
What is this place?
오, 같이 만나면 이거 싸울만 하겠는데? 플스5 최신 기종답게 그래픽도 어마무지 막지하고 스케일도 장난 아니네요. 과연 네파리우스를 막을 수 있을 것인가? 뭐 어떻게든 되겠지.